이번 주에는 한국 주택 왜 다 똑같이 요새처럼 되어가나. 단독주택 단지 같은 데 가면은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다 그냥 벽으로 쭉 해가지고 뭐 마당도 안 보이고 다 그렇잖아요. 도대체 왜 이렇게만 디자인 되는 것과 다 똑같이 기사로도 나오고 몇 번 이제 언급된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네, 요 주제를 한번 <clears throat> 들고 나왔습니다.
음.
이런 현상 주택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렇게 개인적인 성향에서는 그냥 그냥 프라이버시를 많이 느끼면서 저는 설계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뭔가를 이렇게 어떻게 보면 담이라든지 아니면 건축물 자체가 주택에서는 그게 뭐 도심지냐 시골이냐를 떠나서 뭔가를 좀 이렇게 에워싸려는 그런 성향이 저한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개방적인 주택으로는 조금 제가 좀, 조금 뭔가 좀 이렇게 불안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음.
그게 좀 더 느낌이 다른 것 같아. 그러니까 담이 있는 거하고 그냥 벽 자체가 건물인
네네네.
네, 예, 예.
거하고는 어, 좀 다른 것 같은데, 판교던 뭐 그런 데 예를 들면은 그런 거는 그냥 건물 자체가
네.
음, 음,
네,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되게 근접할 수, 네.
근데 이제 그 이유는 말씀 잘하셨는데 판교에서 시작됐어요. 판교에 단독주택 필지들이 생기고 거기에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게 생겨요.
음.
그런데 판교 지구단위 계획을 보면 담장의 높이는 일 점 이 미터 이하의
음.
음.
투시형이어야 한다.
생울, 생울타리 같은 거.
보이는 어.
그리고 혹은 투시형이라는 게 뭐냐면 구멍 뻥뻥 뚫린, 결국은 그 당시에 이 도시계획을 짜신 주택을 살지 않으시는 교수님들은 입장에서는 내가 현관문을 나오고 딱 나왔는데 어 옆집에 김 소장님 나왔네.
어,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아이 고모님, 아, 잘 주무셨죠?
<laughs>
어.
아, 뽕뜯어요 우리 이제?
어. 그죠?
<laughs>
소통과 이 어떤 주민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목적으로 했는데
음,
그러니까.
현실에서는 아까 말했지만 나는 다 프라이버시를 좀 내 집에 안 보였으면 내가 반바지 입고
음.
음,
겨울에도 그냥 맨발로 마당 가서 뭘 좀 하고 싶은데 아이고 차려입고 나가서 인사해야 되나?
음, 너무 불편하죠.
이런 일이 벌어지면서 판교의 지구단위 계획이 전국의 세종부터 시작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가 되는 거예요. 그
아.
엘에이치, 예, 엘에이치에서 이제 택지 개발식으로 하다 보니까
항목이 계속 가는 거야. 예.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가 이천십 년도 전후로 해서 아, 나 이제 여기 담장을 못하게 해서 어떻게, 어, 제가 아이디어를 내볼게 해서 이제 벽으로, 그러니까 내 몸으로 가드를
아.
음, 건축으로 이제
치고 중정형 집을 짓거나 혹은 바깥에서는 안 보이고 아, 마당을 안쪽으로 보낸다든가 이제 그러한 어떤 유형들이 만들어졌죠. 결국은 이 법의 아주 시작이 이 괴물 같은 유형을 만들어낸 거예요. 안 그랬으면 담을 치면 되는데
한국 사람들이 그 프라이버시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 민감한 게 아닌가 사실.
음. 그것도 있고, 네네.
네. 그러니까 저는 아파트에서부터 시작을 됐다고 봐요. 그러니까 예전에 발코니가 있었을 때 거기에 나오게 되면은 맞은편 동에서 한 삼십육 가구, 뭐 육십 가구 정도가 다 나를 바라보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예요.
동의
실질적으로 바라보던 안 바라보던 받는 입장에서는
그 느낌을
느끼죠, 그거를.
어, 그 느낌을 받는 거야.
네.
근데 그런 마인드가 이제 단독주택에도 오면서 예, 그런 게 반영돼서 프라이버시, 프라이버시 하는 것 같은데, 예,
맞아요. 그런데 법에서는 담장을 하지 말라고 그러니 이제 내가
음, 음.
그, 예.
건물을 막아야 되겠다가 이
그래서 봐도 뭐 앞집이면은 그거 이제 시각적으로만 봐도 한 세 집, 세 곳? 네, 네 곳이 정도 될 것 같고, 근데 그 사람들이 굳이 우리 집이 뭐라고 우리 집만 쳐다보고 있어 사실. 근데 그런 게 이제 부담스러우니까.
우리나라 아파트는 노출형 발코니가 거의 전무하다시피 하잖아요.
음.
발코니도 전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발코니 확장법으로 다 방으로 확장해서 아예 바깥에서는 또 하나의 요새를 만들고 있는데, 우리가 독일이나 <clears throat> 덴마크 같은 뭐 비아이지가 설계한 거 삼각형 발코니 삐죽 나와 있는 거 보면 아래 위로 다 보여서 헤이 탐, 헤이 성우 이렇게 해서 인사하게 돼 있는 구조란 말이죠.
근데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What's up?
그 사람들은 그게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laughs>
그게 그, 그야말로 아까 우리 교수님들이 했던
음, 커뮤니티.
어, 만들고자 했던
커뮤니케이션이고 소통인데, 우리는 처음부터 약간 샤이하니까 아, 나는 내가 저 사람들한테 내가 보여주면 뭐해, 어차피 바깥에 나가면 길거리에서 만나면 인사하면 되는 건데.
아파트 발코니가 그렇게 안쪽으로 들어오게 몇 년 전부터요?
김대중 대통령 정부 때 발코니 확장법이 만들어졌으니까요.
꽤 됐구나.
그 이후로는 음, 음.
그게 이제 그 전부터 사람들이 이제 여기를 확장해 쓰기 시작하니까 건축법 해설에 보면은 전 국민이 한 칠십 퍼센트가 불법을 하고 있으니까 양성화 개념으로 확장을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거의 판교 쪽에서 먼저 이제 시작이 된 건데, 예, 단독주택.
그건 단독주택지에서는.
근데 이게 법적인 이유 때문에 이렇게 가는 게 있었다.
그렇죠. 그 담장의 법적인 이유 때문에.
근데 이 담장의 법적인 이유가 생긴 게 뭐냐면, 판교는 조금 지금 우리나라 서울이 발전해주는 역사의 뒷부분이잖아요. 음. 서울도 아니고 중곡동도 그렇고 사실 여러 개의 그 개량형 한옥들이 있는 것들은 거기도 택지 개발을 한 거예요. 그 당시에. 근데 차가 생기면서 담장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골목을 좁게 만들고 차량 통행을 막고 주차가 안 되니까 담을 헐어서 차량을 넣-, 넣는 방식으로 하는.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커뮤니케이션이나 뭘 폐쇄적이지 않은 담을 없애는 방식으로 도시를 개발해보자. 그래서 판교가 나온 거예요.
그치.
사실 어쩌면 엄청난 시도를 해본 거예요. 그래서 강력한 규제로 나와. 이게 조금 느슨하게 했으면 좀 다양한 모습이 될 텐데 아주 강력해요, 이게.
괜찮았을 텐데. 맞아 맞아 맞아.
이거는 또 건축가들이 얍삽 아니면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laughs> 아이디어를 낸 거죠.
음, 건축물에 붙여서 나와요.
똑똑하거나. 그러면 건축물에 붙어 있는 거는 담장이냐?
건축벽이다.
건축벽이잖아요.
음.
음.
근데 결국엔 담장 역할을 하거든요.
해석을 그렇게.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진 거죠.
왜냐면 담장은 일단 기본적으로 자체가 이제 담장이다 그러면 이 미터를 넘어가면 그 자체가 또 공작물이 돼요. 따로 신고해야 돼. 공작물 축조 신고를 해야 돼. 근데 건축으로 우리가 구조를 해결하면 또 그거는 건물에 붙여가지고 이제 건축이라고 보는 거죠. 건축화된 담장은 이제 예외되는 거죠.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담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건물로 아예 전체를 다 돌아가면서
음. 음. 음.
성함 어떻게?
김창균 선생님 댁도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좀 조금 요새처럼 보이지.
보시면은 햇빛 드는 남쪽은 일 층으로 하고 저쪽은 이 층으로 해서 가운데다가, 왜냐면 코너 땅이기 때문에 더 내가 나를 바라보는 게 두려운 거예요.
중정.
그러니까 법적 이익을 말고는 건축을 최, 건축물을 최대한 외곽으로 배치해서, 그죠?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저렇게.
왜냐면 일 미터는 근데 무조건 뛰어야 돼. 그래서 조경이 쫙 저 일 미터 따라서 돌아가고 안쪽으로 있는데 또 여기 가족분들은 그걸 또 신의 한 수라고 살아보니까 신의 한 수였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지금 쭉 넘기시, 넘기시면 중정이 나오는데요.
음, 음.
내가 다른 사람 시선에 영향 맞을 필요 없고 바베큐를 굽더라도 미안한 마음이 없고, 예, 햇빛 잘
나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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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한 마음이 없고.
밖에서는 안 보이고.
들고 하니까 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살아보시니까.
광고 계속해, 자기 건물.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실제로 저걸 이제 요새로, 요새로 말하면 서양
<laughs> 충분히 한대. <laughs>
이게 요새지, 요새지.
사람들이 보면 요새처럼 보이니까.
음, 요새지, 요새지.
예.
또 다른 관점 하나, 이건 나는 얼마 전에 느낀 건데 뭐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실내 온도가 높고 겨울철이든 여름철이든 헐벗, 헐벗고 살잖아.
음, 음, 음. 따뜻하게 밟고 살죠. 음.
근데 이것들을 내가 앞마당에 나오는데 그 헐벗음을 껴입고 나오진 않거든.
귀찮지.
귀찮지.
음, 귀찮지.
근데 외국은 헐벗고 있지 않아. 겨울에도. 여름에도 그렇게 그 신발도 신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외부로 왔다 갔다 하고 자기 모습을 노출하는 데에 대해서 별로 거부감이 생각보다 없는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문화의 차이도 있어.
어, 그리고 뭐 잠옷, 잠옷 같은 거 입고 나오고,
아니, 걔는, 걔는 헐 벗고 다니잖아, 걔는.
어?
헐 벗으면서 그걸 편안하게 하잖아.
어, 털벗고 다니고 사네. 뭐 잠옷 같은 거 입고 나오기도 하고, 어.
음. 아, 헐벗고 나오는 자신감 있게 나오기도 하는데, 근데 두 번째 관점 뭐였냐면 우리의 택지의 크기도 문제인 것 같아.
음.
저게 판교가 되게 큰 것 같지만 칠십 평 정도예요.
칠십 평,
내외예요. 건물을 오십 몇 평 짓고 나면 진짜 땅이 없어.
삼십오 평.
저 집도 보면 그렇게 바짝 붙여서 건물을 지었는데 중정 요만큼 나오고 외부에 일 미터 조경 면적밖에 없는 거예요.
건물은 삼십오 평. 음.
아, 그리고 택지의 모양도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외국은 앞마당 있고
맞아. 길쭉하게 생겼어.
맞아.
뒷마당 있고 그러니까
백야드가
아,
길쭉하게
있잖아요.
백야드처럼.
예.
되는데, 어, 한국은 네모나게 그냥 따다다닥 잘라서 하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네모나게 생겼어.
그러니까 내가 옷을 입고 나왔어도 바로 앞인 거야.
음, 음.
근데 미국식 전원주택을 보면 야드도 앞에 짧긴 하지만 분명히 그 중간 전이 공간들이 있다고. 그래서 내가 창을 이렇게 크게 뚫어도 앞이 안 보여.
건축가들은 또 그렇게 이제 어떤 벽 같은 걸 만들게 되면 그 앞에 이제 그 일 미터 그 거기에 이제 조경에 대해서 굉장히 인식을 하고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까 그 처음에 봤던 것도 보면 이렇게, 이렇게 상록수 같은 거 심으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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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그러면 진짜 거기 워킹 할 때도 뭐 괜히 또 눈 마주쳐가지고 <laughs> 한 게 아니고 그냥 street furniture처럼 그냥 또 조, 음, 여기, 여기, 음.
좀 더 거리도 넓어 보이고. 음, 음, 음. 네네네. 그러니까 오히려 그 일 미터를 띄고 그걸 보호하겠다고 다시 대지경계선에 담장을 쳤으면 골목이 좁아 보일 텐데 그냥 이런 분들은 아예 포기하고 그냥 넓어 보이게 하는 거니까.
음. 아, 맞네. 아, 이렇게 했을 때는 그냥 저렇게 열어놓고 내가 굳이 공사비 더 들여서 담을 또 치면 거긴, 거긴 또 약간 또 너무 또 관리 안 되는 데가 되니까 아예 열어놔 버리는구나.
그렇죠. 담을 필, 칠 필요가 없죠. 네네. 네네네네. 그렇죠.
또 요거네.
어, 저는 판교는 가본 적 없고 용인 쪽에 이제 주택단지 다- 네, 용, 예,
음. 광교나 뭐 이런 데 많이 생겼죠.
비슷할 낀데.
가봤었는데 그 촬영 때문에 가봤었는데 저는 그거 보면서 되게 약간 위화감을 느꼈던 게 어, 도로를 중심으로 양쪽에 집이 있고 근데 이게 다 그냥 쭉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도로도 이제 보도가 없더라고요.
음. 음.
거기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걸어 올라간다고 하면은 그냥 차도를 그냥 따라서 올라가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네.
그 차운영. 네.
되게
어떻게 보면 공 대표님의 집들의 어떤 파사드가 있는 게 아니고 파사드랑 야드가 있는 느껴지는 어떤 그런 도시의 어떤 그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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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로환경이 아니고 길하고 벽, 길하고 벽.
네, 맞아요. 이게 되게 위,
음.
그만큼 땅이 좀 작아요.
위, 위압, 위화감이 들- 들더라고요.
음.
그거는 뭐 크게.
근데 공 대표님 말처럼 저도 건축가로서 느끼는 거는 그냥 좀 요새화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 극단적으로 미국의 주택에 비하면은
비하면.
음.
그러니까 그냥 딱 건물이 그냥 건물이 도로의 면에 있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네네네네네네.
근데 제삼자가 보면 이게 거부 반응이 클 수는 있는데 사는 사람은 그것들이 어떤 건지 거부 반응이 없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없자, 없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건축주들은 이런 게 좋으니까 이런 형태가 계속
그리고
맞아요, 맞아요.
발달했던 거니까.
아니, 어쩔 수가 없는 게 더 큰 것 같아. 나 단어가 어쩔 수가 없는, 이거를 요새화가 엄청 좋아서 선택했다기보다는 이럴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
그런 것도 있죠. 네네.
왜냐하면 여기서 지으면 건물 바로 옆에 들었을 건데 나 그러면 내가 마당에서 친구들하고 놀고 술이라도 마시려 해야 되는데 내려다보면 어떡하지?
음, 음, 음. 내려다보고.
그런 것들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중정형이 되고 가려지게 되는데 또 땅이, 땅이 딱 짓다 보면 저기에 한 육십 평, 육십오 평이 평균적으로 짓잖아요. 땅에 저렇게 꽉 차요.
음.
뭐 방법이 없어. 여유를 가질 방법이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 택지 개발 지구의 땅이 너무 작아요.
맞아요. 땅이 좀 작아. 그러니까. 음, 작아, 작아.
주택은. 그래서 저런 유형일 수밖에 없는 거지.
재밌는 거는
근
음.
십 년 전 건축주분들과 지금 건축주, 십 년 전 건축주분들이 그래서 어떤 집을 원하세요? 다 그때는 일 순위, 이 순위가 햇빛 잘 들고 단열 잘 되고 햇, 따뜻한
음,
음, 음, 음,
집입니다. 결로 없습니다. 이런 약간 그런 걸 했는데 지금은 그런 게 다 해결이 됐어요.
기능적인,
이미 이 단열도 너무 좋, 좋아졌고 창문도 너무 좋아지니까 이제는 프라이버시가 일 번이에요.
음, 기술이 다 해결이 되구나.
항상 희한하더라고.
음,
음.
원하는 걸 얘기해보세요. 그러면 프라이버시요.
음. 편하게 좀 살 수 있는.
저는 그 판교에서 만들어지는 그 요새형 주택이라는 거가 그 지구단위 계획에 대한 문제도 있지만 도시구조가 갖고 있는 그 단독주택 필지라고 만들어지는 것들 있잖아요.
음, 음,
지구단위 계획에서 보면 이렇게 색깔들이 이렇게 칠해져 있잖아요.
음. 맞아요.
여기는 빨간색, 여기는 뭐 오렌지색,
노란색.
음, 음, 음.
초록색 뭐 이런 식의 도시구조를 만들 때 이미 단독주택이라는 거는 어쨌든 다 프라이버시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 얘네들만 이렇게 모아놓고 상업은 상업대로 이렇게 모아놓고 그런 것들이 에서부터 파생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조금 들거든요.
음,
아니에요. 근데 그 경계선에 있으니까 더 힘들더라고요.
왜냐면
근데 경계선에 있는 거 해봤거든요.
음.
판교에서. 앞에는 근생이고 사 층, 오 층이 근생이 돼.
경계선이 사실 더 힘들긴 하지. 음, 음.
자기는 마주해서 단독주택 단지 시작 지점인 거예요.
음, 이 층이고.
그러니까 진짜 요새처럼 해달라.
아.
처음 요구, 요구 조건이 요새였어요.
맞아요. 딱 일 번 요구사.
그러면은 건축 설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형태로 계속 단독주택이 가고 디자인되는 게에 대한 뭐 거부감은 없어요?
거부감은 없지.
따로 그렇죠.
저는 그거 있어요.
음.
획일화되는 방향으로 가는 택지 개발. 이 택지 개발이 갖고 있는 지구단위 계획이 갖고 있는 테두리 때문에 계획이 획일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 디자이너로서 똑같은 것만 하, 계속, 아, 그것도 행복한데 계속 주택 설계가 의뢰가 들어오는 게 행복한, 갑자기 이제 <laughs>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 자기 디자인이 계속 획일화되는 방향으로 갔을 때 택지 개발 지구가 엄청 부담스러워.
그렇진 않지. 음.
음.
나 뭐를 여기다 새로운 걸 집어넣지?
음. 음.
어떤 게 새로운 합이 생기지? 라는 기대감이 없는 거야.
음.
아, 여기 택지 개발은 이렇게 되겠지?
네, 네.
음.
라는 상상이 되니까 그닥 아닙니다.
음.
의뢰하면 무조건 좋습니다.
근데 뭐 끊임없이 끊임없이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앞에 있는 집들이랑 똑같은 집을 한
음.
하, 맞아요.
번도 우리가 안 하니까, 우리 건축가들은 안 하니까 끊임없이 고민하게 되고, 디자인에 대해서는
네, 우리가 그렇게 할, 할 건 안 하지.
음.
또 그냥 아 저희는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열어주세요. 뭐 그냥, 그냥 뭐 벗고 다녀도 너무 그냥 남이 쳐다보고 상관없고 그런 분도 심지어 계세요.
음.
그런 분들은 또 충분히 열어드리고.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행복한 건 좋은 도시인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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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그냥 건축가들은 이제 한 번 의심을 계속 하죠. 그러니까 이게 결론적으로 이렇게 된 도시가 다 성들이 막 들어져 가지고
폐쇄적인가?
음, 음, 음.
그 거기에 대한 건 건축가들이 항상 의식하겠죠.
음,
하면서 이번에 프리츠커 받은 그 일본 건축가가 던진 화두가 그런 거죠. 그러니까 사회성.
음, 그래.
그 주택이 처음에 좀 살기 힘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예,
분양 안 됐다고.
들여다 보이니까
예, 뭔가 좀 열려 있고 막 그러니까 아파트가 지금 우리나라의 아파트의 전형적인 모습에서 조금 폐쇄성 있는 걸 벗어난 거를 그 일본 건축가가 한국에 했는데 판교에.
벗어났죠. 음.
아, 그게 잘 안 팔린 거지.
근데 그게 주제가 그거예요. 사, 사회성.
그래서
더 좋은 커뮤니티가 더 잘 발생될 요인은 어찌됐든 주택은 인지하기 편하잖아.
그렇죠.
저, 저 집, 저 집의 빨간 벽돌집, 감나무집 인지하기 편하기 때문에 그게 건축의 형태가 조금 폐쇄적이더라도 인지하기 편하거든.
음, 음. 서로 서로
아파트는 나 솔직히 엘리베이터 타면 우리 사십구 층인데 나는 탈 때마다 인사 다 하거든.
동지가니까 말 안 하잖아.
어우.
오, 펜트하우스.
근데 솔직히
사십구 층?
아, 여기서 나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사십구 층이라고요?
몇 층?
잠깐 잠깐 사십구 층 아파트의 최저층을 살아. <laughs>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이거 잘라 써야 되겠다, 이거.
그러면 엘리베이터 탈 일이, 엘리베이터 탈 일이 없네.
진정하세요.
왜 굳이 사십구 층을 말한 거야?
아니야. 근데 최저층인데
이게 탈 일이 없잖아.
어.
엘리베이터 탈 일이 없지.
근데 우리는
아니, 그냥 산다고 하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일, 일부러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 아니야?
탔다고 하자.
아,
그냥 산다고 해.
탔다, 탔다고 해.
왜 타냐 질문하지 않아. 이게 제, 잘못하고 올라올 수 있지.
아니, 올라갔다 올 수 있잖아. 네.
근데 우리는 일, 이 층이 커뮤니티 시설이야.
음, 음, 음.
음.
거기에 그게
아, 삼 층.
좋은 거네, 그러면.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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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헬스하고 수영장이 들어가 있어요.
펜트하우스네, 그 밑에가.
음.
이게 삼 층에 있는데 엘리베이터 타면 무조건 인사를 해.
음. 음.
근데 나 알아서 하는 게 아니야.
음.
무의식, 무의식적으로, 예, 무의식적으로.
그냥 이 동에 이 라인에 사니까 하는 거야. 인지할 수가 없어.
저는 안전합니다를 무의식적으로 이야기.
나는 또 그래야 되잖아. 내 얼굴이 이렇게 타면 다들 흠칫 놀라기 때문에 어저께 어저께
<laughs> 짤 두 개 나왔다, 지금.
저는, 저는 안전한 사람이에요.
어저께 머리띠를 이렇게 두르고 헤어밴드, 머리띠 헤어밴드를 두르고 머리를 찔끔 묶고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바나나를 들고 탔어.
<laughs>
인사 안 할 수 없는 인상이네, 지금 버스가.
그래서 내가 명절 잘 보내세요. 인사를.
일본 프리츠커 받으신 분이 한국에 타운하우스라고 그러더라?
네, 예.
어, 저, 저, 저 단지가 저렇게 컸어?
네, 하나를 만들었는데
처음에는 이게 막 좀 그 아까 그런 것처럼 프라이버시가 조금 침해되고 뭐 유리로 막 돼 있고 해서 불편하다.
음, 음, 음.
경험하지 않아서 그런 걸 거야, 그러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어.
좀 강제적인 프라이버시 침해가 있었죠.
음.
그걸, 그걸 소통해야 된다고 표현.
이분의 주제가 커뮤니티야.
그래, 그거야. 아파트에서 그렇게 갇혀 살았기 때문에 단독주택이 열리는 걸 못 받아들이는 거야.
음.
아니야?
그렇지 않아.
<laughs>
생각보다 주택에서 주택으로
<laughs> 아니야?
아니,
아,
이사 가도 진짜로 그 택지개발 지구라는 지형이 크다니까. 그냥 허허벌판인
맞아.
음, 그냥
자연지형이면 다 안 세워.
음, 음.
창문 엄청 크게 하고.
아파트는 잘못이 없고 그냥 그 택지 개발 자체가 또 그렇게 됐다 보니까는 솔루션이 그렇게 딱 갔다라는 거지.
맞아요. 한계가 있는 거죠. 음.
아파트가 계속.
반면에 이제 그 지역 지역을 다니다 보면 어, 유독 다른 데보다도 토지가도 한 두 배 이상 되고 엄청나게 비싸게 파는 블럭이 있어요.
음.
거기는 일단 급경사지였는데 다 단단단단 만들면서 모든 집이 지하 주차장이 되고 이렇게 만들다
음,
음.
보니까 거긴 진짜 요새처럼 보여요.
맞아.
음,
음,
아예 셔터밖에 안 보여,
아예
저, 저 단지 옆에 있는
길거리에.
아,
운중동,
레벨이 높다
예, 예, 예.
로타리 옆에
보니까
음,
셔터밖에 안 보이고 높고
그 테라스 아파트 앞에
음, 음,
마당도 안 보이고.
일, 일 층은 차고로 돼 있고,
음. 일 층이 떠 있죠.
음,
예, 예,
거긴
음,
예, 맞아요, 맞아요.
지하니까. 예,
반지하처럼.
어, 그리고 이 층에다 뭐
음,
예.
만들면 뭐
예.
평창동 이런,
마당 정도는 만들 수 있겠지만 안쪽으로도 아마 올라고.
맞아요. 평창동 같아요. 거기는 이제 그들만의 리그가 있는 동네인 것 같고,
음,
테라스하우스처럼 돼 있으니까 완전히 그냥
오히려 거기는 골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처음으로 설계하다 타자란 대학 나의 기억을 또 와.
<laughs> 골목 커뮤니케이션이 아예 없어요, 거기는.
음,
음.
요새화 계속 요새화 되다 보니 또 이런 요새화를 없애겠다고 공유 마당 마을이라는 뭐 그런 형태로
그게 개념에 막, 막 거기 강요돼 있지 않아요? 뭐 점수 주고 그러잖아요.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음.
공유마당 하게 돼 있잖아요.
이런 게 만들어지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이 정도는 사실 너무 큰 공유 마을이야.
아, 그래요?
음,
이거 되게 저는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우- 우리 집은 그냥 이렇게 좀 막혀서 살고 여기에 아파트처럼 이제 공유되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서 사는 건데,
아파트네.
그렇죠.
어, 근데 어, 단지,
수평화된 아파트.
수평하대.
어, 수평 폈죠.
좀 낮은 아파트.
어, 그래서 이런 거는 되게 괜찮지 않을까.
음.
그래서 이런 사례가 뭐 생각나시는 데나 있으면 뭐 그런 거 한번 언급해 주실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내가 참여한 거 맞는 것 같아요. 아무 이렇게 생긴 땅이 거의 없으니까.
참여 많이 하더라, 현실도.
요거 아니야, 요거 떨어졌다고. 삼 등 했다고.
그러니까 또 참여를 많이 하는데 또 <laughs> 결과 안
그러니까
똑같잖아.
좋더라.
열두 개 떨어진 거랑 <laughs> 평생 삼십 개 떨어진 거랑.
<laughs> 누가 누가 누구를 해요?
아이고, 내가
<laughs>
<laughs> 근데 요게 아쉬운 점이 뭐냐면 이렇게 하지 말자였거든.
진짜.
가운데 차가 들어가고 주차하는 방식이어서 저기로 갈 일이 없어. 그래서 우리 설계안이 너무 좋았던 건 뭐냐면 신현보랑 같이 했는데 우리는 차가 외곽으로 돌아.
아,
바깥으로.
아,
아.
그게 훨씬 로스가 심하지.
아, 아.
음,
그러니까 그게 계획안은 괜찮을 수 있으나 안 될 아니지.
안 될 거야, 근데. 거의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될 아니지. 우리 홈페이지에 가면 있어요. 응.
아, 차는 외곽으로 돌고 공유 마당은 가운데 있고
공유마당 다 걸어서 마당, 앞마당으로.
그러면, 그러면은 길 따로 면적 줘야 되고, 안에 거 따로 되니까.
따로 돌아야 되고.
음.
그러니까 수익성이 안 나니, 안 나니까 우리 건 일 등이 될 수 없었지.
수익성 절대 안 나오지.
근데 이렇게 할 거면 공유마당 안 만, 만들 필요가 없는 거지.
차라리 그냥 미국처럼 그냥 개인한테 마당들을 좀 더 할애시켜줘가지고 그너들이 연결돼 있는 구조 있잖아요. 근데 엘에이치나 이런 데서는 이런 거를 이렇게 만드는 데니까는 또 어차피 그 사람들은 이거 알고 분양을 받으러 오는 사람들이니까 이런 걸 좀 실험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이게 아쉬운 거지. 그냥 내부로 돌아서 효율적인 공유마당, 활, 활성화가 되지 않는 공유마당보다는 조금 더 커뮤니티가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제시를, 제시를 하는 게 맞는 게 아닌가.
도로가 뒤쪽에서 이렇게.
그런 안을 우리 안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노력한 왜 보이는 도, 걸 해야 돼. 이거는
현진팍 쪽 말이 되는데 그냥 일단 도로를 밖으로 돌렸잖아. 그러니까 안에는 진짜 보행 위주의 커뮤니티가 살아나는 거잖아.
음.
말이 되는.
그러면 여기보다 전용 면적이 확 줄어요.
음.
어쩔 수 없어.
근데 여기는 팍팍하네.
빡빡하지.
밀도가 현진팍은 이게 딱, 딱 이렇게 대, 저 정도면 되게 쾌적할 뻔했는데 여기는 진짜 뭐 거의 뭐 저는 이거 쭉 올리면
근데 땅이 다른 땅이에요. 이 땅이랑 저 땅은 다른 땅.
아, 그러니까 그, 그렇다 하더라도 어떤 이, 이 사람이 저 땅에 했을 때도 이만큼 찾아줬을 것 같은데?
그 근처인 것 같아.
여기는 사각형은 아니고 좀 그래도 직사각형으로 돼가지고 길게 뽑은 거 같은데?
그래야 필지를 많이 나누거든.
그래서 하다 보면 그 이런, 이런 기준으로 필지를 나누다 보면 향이라는 거가 그러니까 다 땅이 안 쳐질 때 길이 있고 뭐 앞쪽에 길이 있고 뒤쪽에 마당이 있고 그러면 향이라는 거가 조금 애매해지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되면.
음.
근데 그게 생기면은 진짜 그 이런 게 보통 개발업체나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잘 안 돼요. 개별 필지들이 그러면 그 뻔한 게 항상 나와버리는 거야.
음. 이 마당이 활성화되지 않는 거는 결국은 나, 내가 들여다보이는 것이 부담스러운 것 때문에 그럴 것 같아요.
아,
그 우리의 특별한 어떤 우리만의 그 주거 의식이 여기서 이제 작동되는 것 같은데, 근데 뭐 아까 말씀한 건축가들은 다 커뮤니케이션, 커뮤니케이션 노래를 부르고 있으니 이 공유마당을 해서 좋은 모델이 많이 만들어지면 너무 좋겠으나 이제 우리 실질적으로 거기 거주하시는 이제 그분들이 적응을 해 하셔야 되고 처음엔 좀 어려울 수 있겠다.
아.
하지만 잘만 정말 그 뜻이 맞는 분, 혹은 아까 말씀한 정말 아이들이 다 유치원 다니는 아이들이 있다. 그럼 너무 좋죠.
오, 너무 좋겠네.
이, 이 뛰어놀 수 있는 뭐 몇 배 내가 가진 필지는 요만한데 곱하기 육 하면 우와 이만큼을 이렇게 뛰어놀 수 있어?
음, 음,
음. 그럼 이제 서로 뜻이 맞는 분들이 모일 것 같고, 그러니까 그런 게 좀 모델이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근데 여기가 또 특이한 거는 그 공유마당 마을도 그런데 학교도 마당처럼 되어 있어요.
어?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게
약간 대안학교처럼 하기도
음.
네, 숲에 있는
하고, 네네네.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그 전에 도시에서 구축할 수 없는 진짜 막 수영장도 있고 외국에는 그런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런 학교처럼 되어 있어요.
네네네네.
거기서 막 추억을 쌓고 바베큐도 같이 이런 데서 하고.
네네. 가능하죠. 네네.
어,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가 백 명이 되면은 라이브로 이제 회원들의 질문을 받는 시간도 이제 가진다고 그랬는데 아직 많이 모자라니까, 어, 많이들 가입해 주시고 얼마 안 비싸요.
어. 오.
후원해 주신다는 마음으로 해주시면은 감사하겠고, 멤버십 되면은 저희가 뭐 강의 강연 같은 것도 이제 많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엄청나게 할인된 가격으로 모실 예정이니, 어, 많이들 가입해 주세요.
요번 멤버십에서는 아파트와 단독주택의 차이가 무엇인가, 약간 좀 뭔가가 다르기 때문에 아파트를 선호해서 아파트를 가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저는 제 생각보다도 저는 김창균 선생님한테 들었던 것 중에서 기억나는 게 하나가 이- 있어요. 그러니까 재밌는 키워드가 어, 아파트가 아니기 때문에 현관을 들어가게 되면은 막힌 벽이 아니고 뭐 중정을 주든 그런 걸로 의, 의식적으로 이렇게 어떤 컨셉을 잡아 설계하신 것 같아가지고.
아, 예. 저는 약간 시그니처가 있죠, 그거는. 네네.